주전 1407년 11월 1일 모세가 죽기 전 마지막 고별 연설에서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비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이르리로다. 우리는 지나간 역사를 기억하고 바로 알고 후손들에게 바로 가르치며 다시는 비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도록 신명기 32장 7절 말씀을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지나간 처절한 역사를 잊어버린다면 지난날 참혹했던 그 이상으로 또다시 피 눈물을 흘릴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6.25 전쟁은 북한의 명백한 불법 남침입니다. 선전포고도 없이 일으킨 북한의 일방적인 불법 남침입니다. 1950년은 6월이 되자 아직 장마철이 아닌데도 6월 19일부터 24일까지 연거푸 비가 내리다가 자정 가까이 되어서야 비가 멎었습니다. 25일 새벽 3시 김일성은 내각 비상회의를 열어 오늘 새벽 1시에 남조선 국방군이 38선을 넘어 공화국을 침공하였다. 인민군은 이를 반격한다 라는 거짓말을 하여 전선사령관 김책에게 6월 25일 04시에 국방군을 반격하라라고 명령했습니다. 공격 개시 암호명은 폭풍이었고 동시에 무전으로 224도 타전되었습니다. 북한군들에게는 사전에 전화로 폭풍 또는 무전기로 224라는 암호가 전해지면 남쪽을 향해 포격을 시작한다고 이미 약정되어 있었습니다. 사전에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었던 북한군은 포격 개시와 함께 38선 인근에 배치된 북한군의 포구가 남쪽을 향해 일제히 불을 품었습니다. 북한 공산군은 전차를 앞세우고 38선 240km를 일제히 넘어 일방적인 기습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뚝이 터진 저수지의 물이 논과 밭을 덮치듯이 전쟁이 터지자마자 38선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고 북한군과 함께 몰아닥친 붉은 물결은 불과 3일 만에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을 덮쳐버렸습니다. 북한 정권은 그들의 기습이 성공을 거둔 것이 확실해지자 25일 오전 11시에 평양 방송을 통해 국군이 북침하여 인민군의 반격 중이라 방송했고 전쟁의 모든 책임은 남조선 측에 있다고 주장하며 현재 남조선 측의 북침을 격퇴하고 반공격으로 넘어갔다고 거짓 방송을 했습니다.
그날 오후 1시 35분 평양 방송에서 남한이 북한의 평화 제의를 거절하고 이날 아침 웅진반도에서 해주로 북한을 공격했으며 이는 북한으로의 침공이라는 중대한 결과를 가져왔다라고 남침을 은폐하기 위한 각본을 만들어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치밀하게 전쟁을 준비한 반면 당시 우리 군의 상황은 전쟁 수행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비교가 안 될 만큼 절대 열세한 남한의 군대가 막강한 북한의 군대를 공격한다는 것은 군사 상식으로 맞지 않습니다. 남한이 먼저 북한을 공격한 북침이라면 어떻게 수도 서울이 단 사흘 만에 함락되고 국군의 주력 6개 사단 총 4만 4천 명이 단 사흘 만에 괴멸당하는 불가사의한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이 사실만으로도 6.25 전쟁은 김일성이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려는 불원 야욕 아래 일으킨 명명백백한 불법 남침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까지 북침설 주장과 북한이 침략토록 미국이 유인했다는 남침 유인설, 서울만 점령 후 평화협상하려 했다는 서울 점령설, 이승만이 미국의 사주를 받아 공격했다는 북침 공모설, 남한의 선북침으로 북한이 반격한 북침 반격설, 이러한 거짓 주장들이 사실처럼 퍼져 젊은 세대들을 혼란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남침을 증거하는 수많은 비밀 문서들이 그 내용을 드러내면서 소련과 중국은 물론 북한도 어쩔 수 없게 되었고 현재까지 북침설을 증명할 만한 단 하나의 증거도 발굴되거나 제시된 바가 없습니다. 6월 25일 당일 서울의 풍경은 어느 때와 같았고 북침은커녕 전쟁이 터진 25일 오전 10시 수도극장에는 애원의 섬을 보려고 관객이 줄지어 있었고 오후 1시 서울운동장에는 관객 1만 명이 넘게 모인 가운데 제3회 전국 대학축구 선수권 대회 연세대와 고려대의 결승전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6.25 전쟁 전날과 당일의 고급 장교들의 모습만 보아도 북침이란 주장은 터무니없는 것입니다. 채병덕 총참모장의 명령으로 6월 11일부터 발령된 전국 비상경계령이 24일 자정을 기해 해제되었고 전방 장병 3분의 1이 휴가를 받아 외출한 상태였습니다. 채병덕 총참모장과 각급 지휘관과 육본, 각 국장, 실장, 각 사단장, 재경부대장, 주한미 고문단 50여 명은 24일 토요일 저녁 6시부터 열린 육군장교 구락부 개관 연회에 참석, 밤늦게까지 술을 마셨습니다.
채병덕 총참모장 외 육본 국장, 실장 10여 명은 거기서 그치지 않고 2차로 명동의 카바레에서 새벽 2시까지 또 술을 마셨습니다. 이들 중 집에 가지 않고 여관에 들어간 장교도 있었기 때문에 연락이 두절되어 전쟁 발발 직후 우리 군 전방의 지휘 계통은 먹통이 되었고 공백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남침 증거는 1918년 해주인민대표자 대회에서 김일성의 남침 야욕이 드러납니다. 해주 인민대표자 대회의 가장 큰 이슈는 제주 4.3 사건이었습니다. 김일성은 제주인민유격대 사령관 김달삼이 가지고 간 인민유격대 추정 보고서에 있는 제주 4.3 폭동의 자세한 성과 보고 내용입니다. 남로당 유격대장 김달삼의 보고 내용에는 남한은 제주 사건에 꼼짝 못할 정도로 무기력하며 남한 850만 명 중 700만 명이 투표한 것으로 보아 남한의 700만 명이 공산주의로 통일되기를 원한다는 내용 등을 듣고 김일성은 자신감을 얻어 마침내 남한의 무력 침투를 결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러시아의 비밀 문서를 통해 불법 남침이 재확인됩니다. 1994년 6월 2일 러시아를 방문한 김영삼 대통령에게 보리스 옐친 대통령은 스탈린이 남침을 승인하는 극비 문서를 김영삼 대통령에게 전달하면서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러시아를 방문한 김영삼 대통령과 보리스 옐친 대통령은 김 대통령에게 검은 서류 상자 하나를 건넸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김일성의 남침 계획 등을 담은 300여 종의 고문서 사본에는 1949년 1월부터 1953년 8월까지 소련 외무부와 북한 외무성 간에 오고 간 전문입니다. 그 전문에는 소련공산당 중앙위원회 회의록 등 한국전쟁의 진실을 규명할 수 있는 극비 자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서 중에는 김일성이 소련의 스탈린, 중국의 모택동에게 남침 계획을 승인받고 남침 시기 등에 대하여 긴밀히 협의한 내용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처럼 김일성은 1950년 3월 30일부터 4월 25일까지 소련을 방문 38선을 돌파하겠다는 남침 계획을 건의하여 스탈린의 승인을 받았으며 5월 14일 중국의 모택동도 이를 승인하고 북한의 남침을 돕는 데 동의하였습니다.
이런 사실들을 통하여 김일성이 1년 전부터 철저하게 남침을 준비한 상태에서 1950년 6월 25일에 일방적으로 남한을 기습 공격한 것이 명백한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소련과 중국이 6.25 전쟁에 깊숙이 개입하여 많은 군사력을 북측에 제공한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김영삼 대통령은 자신의 회고록에서 이 문서를 통해 친북 성향의 이데올로기들이 주장해온 북침설이나 수정주의가 허구였음이 명백히 드러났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증거는 후르시초프 회고록의 증언입니다. 제4대 소련공산당 서기장이었던 후르시초프는 그의 회고록에서 우리는 조선전쟁을 시작한 것은 남조선이라고 주장해왔다. 그러나 나는 지금 역사를 위해 진실을 말하고 있다. 북한의 남침 전쟁 계획은 김일성, 스탈린, 모택동 3자의 긴밀한 협의하에 추진되었다. 전쟁의 시작은 김일성 동지가 발의, 스탈린이 승인했으며 김일성은 공격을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있었다라고 함으로써 6.25가 북한에 의한 남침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 외 중국의 사회과학원과 역사교과서에서 불법 남침 사실을 인정하고 있으며 6.25 전쟁 기간 중 노획된 북한군의 극비 문서들과 북한군 총참모부 작전국장 유성철의 증언 등이 있습니다. 1950년 6월 25일 일요일 새벽 4시 211대의 전투기와 256대의 탱크, 176대의 자주포 등으로 중무장한 북한군이 38선 일대를 기습 남침해 왔을 때 대한민국의 운명은 그야말로 절망적이었습니다. 25일 오전 9시 인민군 1사단이 개성을 점령, 오전 11시에는 인민군 3사단이 포천을 점령하고 오후 3시에는 임진강을 점령하였으며 28일 전쟁 3일 만에 서울이 완전히 점령당하고 국군 1, 2, 3, 5, 7 수도사단 등 6개 사단 4만 4천명 국군이 전멸하였습니다. 남한이 선제 공격한 북침이라는 주장은 명백한 허위입니다. 김일성의 권력 야욕과 북한 공산당의 남침에 의한 3년 1개월 2일간 전쟁의 참화로 우리 민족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인적 물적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당시 극도로 열악한 상황에서도 국군은 용감히 맞서 싸웠고 어느 부대도 적에게 투항하지 않았으며 많은 젊은이들과 학생들이 자원 입대하여 국토의 10%밖에 남지 않은 국토의 최후 방어선 낙동강 교두보를 피 흘려 끝까지 지켜냈습니다. 그들이 쏟은 피와 땀과 눈물이 지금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가 붕괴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1950년 6.25 전쟁은 선전포고도 없는 북한군의 일방적 기습 공격이었으며 38선 전역에 걸쳐 일제히 공격했던 불법 남침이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한국군은 탱크도 전투기도 전혀 없는 가운데 소련제로 중무장한 적을 맞아 맨주먹 붉은 피로서 처절하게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또다시 이 민족이 비극적 참화를 당하지 않도록 전 국민이 애국 애족으로 뭉치고 국력 신장에 힘을 쏟아 대비해야 합니다. 신명기 32장 7절 말씀에 따라 우리는 공산주의의 과거의 참혹한 만행을 기억하고 생각하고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에게 바로 가르치고 알려야 합니다. 공산주의자들과 그들을 따르는 집단은 악한 사탄의 집단입니다. 그들은 입법, 사법, 행정부, 생산, 노동 현장에 숨어 독버섯처럼 기생하며 대한민국의 전복을 위해 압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대한민국 안에서 지금도 숨어 기생하는 독버섯들을 색출하여 이 땅에서 영원히 추방해야 합니다.